어, 저희 새교회 들어오시면 제일 처음으로 어, 보시게 되는 팻말이 하나 있습니다. 새교회의 모토를 보여주는 사인인데요. 그 팻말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Faithful to the Scripture, True to the Reformed Faith, and Obedient to the Great Commission. 성경에 충실하고 개혁주의 신앙에 진실되고 지상명령에 순종한다. 아, 이것이 우리 새교회의 중요한 세 가지 모토이죠. 아, 이렇게 세 가지로 다르게 표현되었지만 이 세 가지 구호는 사실 하나의 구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성경에 충실해야 하고 그 성경의 내용을 잘 정리해 놓은 것이 개혁주의 신앙이고, 그리고 개혁주의 신앙을 따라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반드시 지상명령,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모든 열매가 출발되는 곳이 바로 성경에 대한 헌신, 그리고 성경에 대한 신뢰입니다. 지난주부터 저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하나씩 공부하기 시작했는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제일 먼저 다루는 주제가 첫 번째 장에서 성경에 관하여라고 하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일 장이 꽤 긴 내용입니다. 그래서 몇 차례에 걸쳐서 나눠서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신앙고백서가 왜 성경에 대한 내용으로부터 시작했을까? 첫 번째 장이 왜 성경이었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믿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렇죠. 우리는 어떤 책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기 이전에 먼저 성경에 대한 그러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번, 가장 유명한 교리 문답이죠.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최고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바로 이어지는 소요리 문답 이 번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규칙을 주셨습니까? 그에 대한 대답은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해야 할 것인지를 지시하는 유일한 규칙입니다. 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제일된 목적인데, 그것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알려주신 성경을 통해서라는 것이죠. 우리가 좋아하고 싶은 것, 우리가 하고 싶은 어떤 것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대로 성경의 가이드를 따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성경에 대한 고백을 하는 것이고, 성경이 어떤 책인지를 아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첫 번째 출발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과연 성경이 어떤 책인지 하는 부분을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 놓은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 예. 이것이 성경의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 근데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일반적으로 감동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우리 마음이 뭔가 뭉클해지는 것, 뭔가 찡해지는 것을 생각하는데, 어, 그런 의미를 전달하는 것일까요? 혹은 이 표현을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영감된 책이다. 영어로는 inspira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성경은 영감된 책이다. 이 영감이라고 하는 단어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이 참 영감이 있다, 혹은 어떤 책이 영감이 있다라고 하면 그 책이 나에게 뭔가 새로운 깨달음을 준다거나 어떤 통찰력을 준다거나 지혜를 준다거나 하는 실용적인 차원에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감동이 되고 또 영감을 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우리 마음이 뭉클해지기도 하고 어, 몰랐던 것을 새로 깨닫게 되기도 하고 어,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게 되는 아, 그러한 실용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은 그보다 좀 더 깊은 성경의 본질과 관련된 아, 의미입니다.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나오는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헬라어 원어로는 데오프뉴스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두 단어가 합쳐진 것인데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 데오스라고 하는 단어와 숨 혹은 호흡이라고 하는 단어를 의미하는 프뉴스토스라고 하는 단어, 이 두 단어가 합쳐진 것이 데오프뉴스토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으로는 All scriptures are God-breathed 라고 표현되어 있기도 하고 breathed out by God, 하나님에 의해 숨이 불어넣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도 하죠. 자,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들으면 우리가 생각나는 장면이 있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흙으로 창조하셨지만 그냥 흙으로 빚은 후에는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하나의 흙덩어리에 불과했습니다. 그 흙덩어리가 생명이 된 살아있는 존재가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흙 안에, 사람의 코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때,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셨을 때 그것이 진정한 생명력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성경은 그냥 겉으로만 보면 어, 하나의 책에 불과한 것 같고 어, 인간적인 기록에 불과한 것과 같은 어, 다른 책과 별 차이가 없는 똑같은 문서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성경 안에 하나님의 숨이 불어 넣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성경을 기록하실 때 한 단어 한 단어마다, 그리고 그 성경을 기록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셔서 생명력 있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성경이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하는 권위 있는 책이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경은 단순히 인간들이 기록해 놓은 문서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유래한 신적인 권위, 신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는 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의 영감 혹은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하는 단어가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신앙고백서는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정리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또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는 구약과 신약의 모든 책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책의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구약 서른아홉 권과 신약 스물일곱 권의 책 목록이 쭉 나오고요. 이 모든 책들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져 신앙과 삶의 기준이 됩니다. 바로 그 다음 내용은 이렇습니다. 흔히 외경이라 불리는 책들은 신적인 영감이 없으며 따라서 성경 정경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와 같은 책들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어떠한 권위도 갖지 못하며 기타 인간적인 기록들과 같을 뿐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읽고 있는 구약 서른아홉 권과 신약 스물일곱 권, 어, 그 육십육 권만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유일한 성경입니다. 아, 물론 교회 안에서 그 외에도 읽혀지는 책들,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로마 카톨릭 교회 같은 경우는 이 육십육 권 이외에 몇 권의 책을 더 어, 권위 있는 책으로 그것을 외경이라고 부르면서 사용하죠. 아, 그 밖에도 교회 안에서 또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던 경건서적, 신앙서적들도 어, 잘 읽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책들이 아, 우리의 종교적인 감정을 표현하고 어, 또 신앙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내용들이 그 안에 들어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책들을 아, 우리가 성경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성경과 동일한 권위를 가진 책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신앙고백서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한 책들에는 신적인 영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책들을 영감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유익한 깨달음을 줄 수는 있지만 성경과 동일한 위치의 권위는 결코 가질 수 없다. 그렇다면 예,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어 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어, 검증할 수 있을까요? 어, 바로 이어지는 신앙고백서 일 장 사 절에서 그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에는 권위가 있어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 권위는 어떠한 인간이나 교회의 증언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진리 자체이시며 이 책의 저자이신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성경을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읽은 그 인용문을 어, 들으시고 조금 의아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성경은 권위가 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 이러한 논리는 일종의 순환 논리, 순환 논증처럼 들립니다. 어, 뭔가 다른 이유, 뭔가 그럴싸한 예, 또 다른 근거를 아, 기대했는데 어, 마치 그냥 억지 주장을 펼치는 것처럼 성경이 권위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다. 마치 똑같은 내용을 동어를 반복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어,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읽어볼게요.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어떤 외부의 도움에 근거해서가 아니라 성경 자체가 스스로 그것을 증명하고 있다. 신학자들은 이것을 성경의 자증, 예, 스스로 증명한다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표현했는데요.
어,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성경 아닌 다른 외부의 어떤 자료나 어떠한 권위가 입증해 준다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 그 자료나 그 증거가 성경보다 더 높은 권위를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아, 우리가 어떤 주장을 할 때 내가 하는 주장, 내가 하는 설명만 가지고는 설득력이 좀 약하다라고 생각할 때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나보다 그 분야를 더 잘 아는 어떤 전문가나 어떤 외부의 증거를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나보다 그 전문가가 더 권위를 가지고 있고 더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권위에 호소해서 내가 하는 주장을 뒷받침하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성경은 이런 방식으로 어, 그 권위를 입증할 수가 없습니다. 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은 성경 외부의 다른 증거를 바탕으로 어, 그것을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어, 일단 그러한 방식으로 입증할 수도 없지만 설령 그런 방식으로 입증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결국 성경보다 더 높은 권위, 더 높은 어떤 외부의 증거가 성경 위에서 군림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앙고백서는 우리가 믿는 이 성경의 권위가 어떠한 인간이나 혹은 어떠한 교회의 증언에 달려있지 않다고 명백하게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어, 어떤 똑똑한 사람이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주장했다고 해서 성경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어떤 유력한 사람이 그것을 인정했다고 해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 아니고, 혹은 어, 교회가 이것을 믿으십시오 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에, 어떤 다른 이유 없이 맹목적으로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은 다른 외부의 도움이 아니라 성경 자체를 읽음으로써, 그 성경 자체를 들음으로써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체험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 스스로 증언한다라고 하는 명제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사용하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아, 정말 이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또 성경에 충실한, 예, 성경을 충실하게 강해하는 설교를 들을 때 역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확신시켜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는 것을 다른 외부의 방식이 아니라 성경 그 자체를 통해서 확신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이 시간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을 집어들고 성경을 펼쳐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예, 성경을 집어들어 그것을 읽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일이지요. 제가 방금 전에 표현한 성경을 집어들어서 읽는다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 역사상 아주 유명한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그 과정 중에 나타났던 일입니다. 초대교회의 가장 탁월한 신학자였죠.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오랜 방황 끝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바로 이 집어들어 읽으라라고 하는 말을 듣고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 어거스틴은 아주 유능한 청년이었고요. 공부를 아주 열심히 했던 사람이었고요. 어, 뛰어난 학자였고, 어, 그리고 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쾌락을 누렸던, 즐거움을 추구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 그러나 어디에서도 그가 진정한 만족을 얻지 못하고 어, 인생의 의미로 인하여서 방황하고 있을 때 어느 순간 어, 이웃집 담벼락 너머에서 아주 어린아이들이 노래소리로 부르고 있는 한 가사를 듣습니다. 그 가사가 Tolle lege, tolle lege라고 하는 라틴어였습니다. 그 말이 집어들어 읽으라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집어들고 읽으라. Take and read. 어거스틴이 그 이야기를 듣고 곧바로 본인 앞에 있는 성경을 집어들고 펼쳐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의 눈에 들어왔던 말씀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이었는데요. 일 구절이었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이 이 말씀을 읽었을 때 그동안 방황했던 어거스틴의 마음이 비로소 안식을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그 마음을 채우지 못하고 그 어떤 것으로도 그 마음, 방황하는 마음을 바로 잡을 수 없었는데 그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사용하셔서 어거스틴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붙잡아 주셨던 것이죠. 비로소 말씀을 읽었을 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 어거스틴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귀한 아, example, 귀한 사례입니다. 이것은 어거스틴만의 경우가 아니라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또 역사상 유명했던 많은 믿음의 위인들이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만났던 방법은 성경을 펴서 그 말씀을 직접 읽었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십 장에 나오는 그 말씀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서 입증되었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도 성경을 집어들고 그리고 성경을 펴서 여러분의 눈으로 또 여러분의 귀로 직접 읽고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에, 여러분이 성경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하실 것이고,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그 말씀을 사용하셔서 성령님께서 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아, 이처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실 수 있는 우리 귀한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